안녕하세요 여러분, 킴아퀴입니다. 이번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생각하는 건 딱 하나예요. 반드시 건강 회복을 해내겠다는 거. 지금 감기가 너무 오랫동안 낫질 않아서 너무 지나치게 고생을 하는 시간을 보냈는데, 지난 주말에도 뭔가 식은땀이 이틀 동안 좀 나면서 아무래도 감기가 진짜로 이번에는 나으려나 보다 했었다가 월요일, 화요일로 넘어오면서 제가 추위를 너무 많이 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영상을 찍으려고 시도해봤다가 너무 뭔가 내용이 산으로 가는 것 같아서 이틀을 더 쉬어준 다음에 수요일인 오늘부터 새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기가 완전히 다 나은 건 아닌데 그래도 기력이 어느 정도는 생긴 것 같아가지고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낮은 기력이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이끌어 나갈 수는 있을 것 같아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일단 오늘 저녁은 가족들이 메밀전병을 사왔다고 해서 메밀전이랑 밥을 같이 얻어먹으러 다녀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뭔가 낮에 촬영했던 게 별로 없긴 한데 일단 뭐라도 찍어놨기 때문에 영상을 어떻게 이끌고 나갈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공기가 너무 나빠서 그런지 기침도 많이 하고 콧물도 나오고 그러긴 했는데, 그래도 최악의 완전히 기력 없는 상태까지는 아니니까 운동 깨작거리는 걸 좀 시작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럴 때 만만한 게 케틀벨 스윙이기 때문에 그걸 해줄 거고요. 지금 너무 시간이 늦어서 조금만 더 멍 때리면 열두 시가 돼버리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이 지나기 전에 깔끔하게 짧고 강렬하게 운동을 해주겠습니다.
Please just la la la, baby, where? Crumble one by one. Anyone read this underdog so? Cause it out. 아침이 너무 멀어서 라따따딴 울린 심장, 라따따딴 울린 심장. Don't want no riddle. 처음 느낌 그대로 난 기다렸지.
Just say it, go say it out.
오늘은 케틀벨 스윙을 팔 킬로그램짜리로 스물다섯 번씩 네 번 해가지고 백 개를 채웠는데요. 그래도 기본은 했다 하는 점에서 약간은 만족스럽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뭔가 숨차는 운동을 하면 기침이 나온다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운동을 빡세게 할 수는 없는데 그래도 굳이나 이렇게 깨작거리는 거라도 자꾸 하려고 하는 이유는 다음 주면 설 아니겠습니까? 그래가지고 더 이상 체력이 녹아내렸다가는 떨치고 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회복을 해내겠다고 발버둥을 쳐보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몸이 안 좋아서 이틀은 영상을 안 찍었지만 지난주보다는 심적으로 파이팅이 조금 더 되고 있긴 하거든요. 뭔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긴 하겠지만 제가 티엠아이를 말해보자면 어제 뉴진스 꿈을 꿨어요. 내용은 뭐 별거 없고 뉴진스 공연을 보고 나서 뭐 배우러 가는 꿈이었는데 뒷부분은 사실 생각이 안 나요. 왜냐면 일어나서 어, 나 뉴진스 꿈 꿨다 하는 생각만 반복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은 저장이 안 됐어요. 기억이 새겨지지 않은 느낌이죠. 그래서 오늘도 약간 기분이 그래도 좋은 상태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래도 아직 감기가 완전 떨쳐내진 건 아니라서 약간 아슬아슬한 느낌이 있긴 한데 쉬고 나서 이것저것 애써보면 어떻게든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뭔가 올해는 새해가 새해 같지 않은 여러 이유가 팽배하게 있어가지고 그냥 뭔가 연초부터 슬픈 일이 너무 많았는데 지금도 물론 그게 해결이 완전히 되지 않고 있는데 그래도 설 지나면서는 진짜 제대로 새해 시작을 하는 느낌을 가져가고 싶어서 나름의 빌드업을 하는 겁니다. 아, 그리고 제가 폰게임을 조금 하다가 금방 질려가지고 지우면서 했던 생각인데 제가 원래는 뭐든지 되게 빨리 질려하는 성격이거든요. 뭔가 어느 정도 알 법하면 지루해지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용케도 유튜브는 어떻게 안 질리고 있다. 용한 면이 있다. 이런 생각도 들어가지고 일단 나름대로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뭐 어떻게든 파이팅해서 이 영상을 잘 찍어볼게요.
정원에 정인에게 뭘 이렇게 권고하는 거는 동석의 범위를 넘어서는 거 중요한데요. 동석하신 분은 그렇게까지 하려면 동석의 범위를.
오늘은 어제 케틀벨 스윙했던 것의 여파로 살짝 근육통이 있어서 실내 자전거를 타기로 했는데요. 뭔가 감기가 거의 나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페달을 좀 더 밟아보자 하고 자전거를 칠 단에 놓고 한 시간 버텼습니다. 물론 안 쉬고 쭉 할 수는 없어서 발을 멈췄다가 다시 페달 밟았다가 이렇게 반복하면서 시간을 채운 거긴 한데 그래도 땀이 잘 나오더라고요. 엄청 쌩쌩하진 못해도 어느 정도의 운동 효과는 있었으리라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이렇게 버티는 게 불가능했거든요. 그래서 오늘을 기점으로 좀 어느 정도 몸이 좋아지지 않았나 생각을 하게 되기도 했어요. 왜냐면 오늘은 콧물이 나오긴 하는데 기침은 현격하게 줄었거든요. 이제 약간 약간만 좀 더 나아지면 멀쩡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은 집중력이 좀 낮아서 일하는 능률은 잘 안 올라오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때보다 회복력이 떨어져 있고 지치기도 쉽게 지쳐요. 그래서 지난주에 영상 찍은 것도 편집이 좀 느린데 차근차근 해나가 보기로 하겠고요. 저는 또 피곤하니까 잠을 잘 자볼게요. 이번 영상은 사 일밖에 못 찍긴 하겠지만 그래도 힘내서 열심히 해보자고요.
받기 위해 국무위원들에게 연락했다고 답했습니다. 한 총리보다 앞서 대통령실에 도착해 있던 국무위원.
비상계엄 티에프와 엄중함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 등을 고려하여 이번 비상.
오늘도 일단은 실내 자전거를 한 시간 어떻게 열심히 타주긴 했거든요. 물론 힘들어서 땀이 좀 나오기도 했고 막판에 한 시간을 다 채우는 게 굉장히 힘들다고 느끼기도 했지만 어쨌거나 버티고 해서 활동량을 채웠습니다. 뭔가 진짜 운동 많이 하는 분들 기준으로 생각하면 완전 낮은 활동량이긴 한데 아직 감기가 다 떨어지지 않은 입장이라서 이 정도면 일단 내 현실에서 최선을 다한 게 맞긴 하고요. 오늘은 뭔가 근력을 쓰는 운동까지 할 기력은 없어가지고 실내 자전거를 타긴 한 건데 약간 지쳐있어서 그런가 심박수가 그렇게 잘 올라가진 않더라고요. 페달은 열심히 밟았는데 기력이 돌아오는 속도가 느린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어쩐지 대사가 활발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내일까지 힘내서 영상 찍고 다음 주에는 설 연휴를 잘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을 것 같은 기분이 자꾸만 들어도 어떻게든 파이팅해서 힘내가지고 상황을 지금보다 낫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저녁도 가족들이랑 밥을 먹고 왔는데요. 그러고 나서 시간이 늦어지니까 감기 기운이 확 올라와가지고 기침 나오고 콧물 나오고 얼굴이 빨개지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숨 쉬는 게 불편한 기분이었는데 그래서 감기약을 챙겨 먹은 다음에 좀 몸을 쉬니까 약간 나아지긴 했는데 사람이 맹해지고 몸이 늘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운동하기가 너무나 무리수다. 안 되겠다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기로 했어요. 지금은 좀 아까보단 덜한 것 같은데 진짜 얼굴이 막 빨개져 있어가지고 열이 나는 건가 싶었는데 그 정도는 그래도 아닌 것 같고 약간 몸을 사리면 괜찮아질 것 같다 느낌이 들어서 일단 쉬어주기로 했습니다. 이번 주는 감기가 거의 다 나았다고 생각이 들어서 감기약을 안 먹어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좀 줄여봤었는데 아직은 똑 떨어질 정도는 아니었던 것 같고요. 저는 일단 오늘 내일 쉬어본 다음에 다음 주에 영상을 찍을까 말까 고민을 해보긴 해야 되겠어요. 왜냐면 사실 이제 이미 설 연휴가 시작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연휴 동안에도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갈등이 좀 있거든요. 왜냐면 몸이 썩 좋지 않은 상태라서 어느 정도 휴식을 취해가지고 기력을 돌이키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지, 아니면 그동안 감기 걸려서 영상을 찍지 못한 공백이 기니까 어느 정도 몸이 추슬러지면 그래도 영상을 찍어야 하는지 판단이 잘 안 되고 있긴 한데, 그건 아무래도 일단 쉬어본 다음에 몸 상태를 봐서 결정하면 될 것 같아요. 전에도 그랬었지만 이번에도 저는 뭐 딱히 대단한 일정이 없고 그냥 가족들 만나서 맛있는 거 먹었다가 혼자 있을 때는 평소랑 그다지 다르지 않은 일상을 보낼 것 같은데, 뭔가 연휴 기간에 더 해보고 싶다고 생각하는 게 있다면 일단 휴일이 계속되는 거니까 확실한 휴식을 취해주는 게 건강을 생각해서라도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몸만 괜찮으면 좀 운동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열망이 있긴 한데 따라줄까 모르겠어요. 지금 이번 영상도 마음은 앞서가지만 몸이 썩 건강한 상태가 아니어서 욕심껏 뭘 하지 못하는 상태에 있어가지고 어찌됐건 회복하는 게 우선이다 생각이 들기는 해요. 지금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는 것도 자꾸만 말이 잘못 나오고 잘 안 나오고 이래서 네 번째 시도를 하는 거고, 편집할 때 다시 봐도 엉망으로 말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여기까지가 지금 당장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사 일 영상 찍는 중에 삼 일은 운동을 뭐라도 하긴 했고 일주일 삼 회 운동은 그래도 한 거니까 최악은 아니었다고 생각을 해보겠고요. 저는 살짝 여유를 가져본 다음에 다른 영상을 촬영해서 또 나타나 볼게요. 그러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세요.